저는 재림 교인들을 증오했습니다. 그들이 모임을 가질 때마다 지붕 위에 돌을 던졌죠.
어느 날 시할아보는 아름다운 여성이 교회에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마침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나는 아내가 필요해. 아마 이곳에서 한 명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라고 말이죠. 그는 모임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훑어보았습니다. 한 여자가 눈에 띄었고 모임이 끝나자 그는 그녀에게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저는 그녀의 마음에 들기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곧 결혼했지만 저희 과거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황은 안 좋았습니다.
시할아보에게는 범죄 전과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살인 혐의를 받고 지명 수배자가 되었습니다. 상황을 파악한 시할아보는 외진 숲으로 도망쳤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사 년 동안 숨어 살았습니다.
저는 숲속에서 마치 짐승처럼 살았습니다. 제 인생은 엉망이었고 희망이 사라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 년 후에 시할아보는 더 이상 잃을 게 없다고 생각하고 숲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가족들이 자신을 포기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는 재림교회를 찾아갔습니다. 한 명의 장로님이 언제든지 오기만 하면 환영하겠노라고 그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의 말은 시할아보에게 한 줄기 희망이 되었습니다.
그 장로님은 저를 매우 환영해 주셨지만 다른 사람들은 저를 무서워했습니다. 과거가 저를 다시 괴롭히기 시작했고 저는 다시 숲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라디오를 가지고 숲에 들어갔습니다. 라디오는 그가 세상과 연결될 수 있는 유일한 연결고리였습니다.
Malagasy. Efa nivoaka amin'ny teny malagasy Ny boky mitondra ny lohateny hoe Tanamasoandro ny fahasalamana.
어느 날 그는 우연히 재림교회 라디오 방송을 듣게 되었습니다.
Maro amin'ireo
설교는 그의 심금을 울렸고 자신과 같은 죄인을 용서하시는 예수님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Tao amin'ny foibe toeram-pifehezana ny tontolo rehetra.
예수님과 친구가 된 시아라보는 너무도 기쁜 마음에 근처의 다른 강도들과 범죄자들을 초대하여 함께 라디오 방송을 청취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구원의 확신을 얻은 시아라보와 열다섯 명의 전과자들은 숲에서 나와 재림교회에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Nahafantatra ny fahamarinana koa izy ireo ary niova, dia niaraka niova izahay nanangana fiangonana indray, dia lasa nivavaka ao amin'ilay izay
저와 제 친구들은 한때 범죄자였지만 이제는 재림교인이 되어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는 교회를 함께 지었습니다.
현재 시아라보는 재림교회 라디오 방송 에이더블유알을 함께 듣고 기도하는 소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시아라보는 침례 요한처럼 어딜 가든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를 사도라고 부릅니다.
에이더블유알 방송은 제 삶을 바꾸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통해 용서와 희망을 찾았습니다.